다음은 24번입니다. 백시연 어린이, 충주 남산초등학교 2학년입니다. 지정시 할머니 마음, 자유시도 역시 윤보영 시인의 잔소리.
할머니 마음. 윤보영. 이른 새벽부터 시골 할머니 댁에 함박눈이 내렸다. 눈이 많이 와서 우야노. 할머니가 걱정하며 물었다. 눈이 녹으면 올라가죠 뭐. 마당에서 눈을 쓸던 아빠가 대답했다. 그래도 개안나. 할머니가 두부찌개를 끓이겠다며 얼른 부엌으로 들어갔다. 다시 눈이 내리기 시작했다. 잔소리. 윤보영. 새들이 물 쪼아먹는 소리. 바람이 나뭇잎을 피해가는 소리. 단풍나무 씨앗이 싹 틔울 자리 찾아가는 소리. 숙제 다 했니? 엄마 잔소리에 듣지 못하는 소리.
24번 백시연 어린이였습니다.